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15년째 컴팔 인생을 하고 있는 고싱이 형입니다. 자, 오늘은 케이스 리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상품 같은 경우에는 아이구주사에서 나온 C60이라는 제품하고요, i-cube 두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제원이 조금은 많이 틀려 보이는 케이스 두 가지인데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메인보드 자체가 굉장히 작은 ITX 보드라는 보드가 들어가는 케이스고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ATX, ITX, MATX 메인보드가 다 호환이 가능한 미들 케이스입니다. 제품 같은 경우에 아이구주에서 제공을 받아서 리뷰를 하고 있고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번에 아이구주사에서 C6에서 해치 14 그 이후에 라인업들이 쭉 나와 있었었는데 venti라는 모델이 제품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웬만한 케이스들에게 거의 다 있는 제품과 굉장히 비슷하게 보이는데요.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각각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venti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특징 같은 경우에는 옆면이 스윙도어 제품이고요. 제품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높이 467에 깊이 375, 너비 210mm를 가지고 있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140mm짜리 쿨링이 3개가 들어가 있고요. 후면부에 하나, 위쪽에 2개 120mm짜리 쿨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특징 같은 경우에는 상단부에 수냉 쿨러를 장착했을 때 메인보드와 수냉 이 높이 제약 때문에 튜닝 메모리를 장착하기가 힘들게 되는데 쿨러의 장착 자체가 굉장히 유용하다. 240mm와 280mm 장착이 모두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허브가 있습니다. 허브 3M 테이프가 붙어 있고요. 이렇게 후면부에 3핀까지 밖에 안 되는 허브이긴 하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굉장히 괜찮은 그런 허브가 달려 있고요. 케이스 상단부에는 버튼들이 달려 있는데요. 전원 버튼 총 있고 LED on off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이런 버튼이 함께 들어가 있고요. USB 같은 경우에는 USB 3.0 하나, USB 2.0이 두 개가, 하단부에 3.5인치 하드가 두 개가 장착이 가능하고요. SSD 장착도 총 4개까지, 그래픽카드 장착 길이 같은 경우에는 320mm까지 장착이 가능하고요. 전면부에 수냉을 장착하시게 될 시 그래픽카드 길이가 조금 줄어든다는 점. 보통 저가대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발음 잘해야 돼. 저가 가격대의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샤시 두께가 굉장히 얄구리해서 손으로 찢으면 충분히 찢겨질 듯한 그런 느낌의 케이스들이 많은데요. 뚜껑 같은 경우에도 0.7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평균이 0.7T 정도 된다 라고 기재가 돼 있었어요. CPU 쿨러 최대 높이 같은 경우에는 163mm까지 장착이 가능한데요. 투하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웬만한 쿨러들 거의 다 장착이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의 굉장히 비슷한 버전으로 venti C20이라는 제품도 함께 출시를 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무용으로 굉장히 괜찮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앞쪽은 철로 돼 있는데 철의 느낌이 그렇게 싸구려틱한 느낌이 나지 않습니다. 3만원 중후반대 케이스 가격은 포진돼 있고요.
철제고요. 플라스틱입니다. 사무용 컴퓨터랑 뭔 상관이냐. 사실 안에 있는 쿨러가 LED가 나오질 않습니다. 앞에 LED 버튼이 막 나와가지고 번쩍번쩍하고 막 이러고 있는 팬들을 보다 보면 사무실에서 사용하시기 굉장히 껄끄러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런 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전면부의 쿨링을 모두 LED가 없는 쿨러로, 쿨러는 대신 상단 위에 두 개가 없습니다. 뭐 샤시는 아예 똑같은 걸 썼고요. 전면부하고 쿨링만 조금 다르게. 자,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까꿍 ITX 제품의 케이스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이구주에서 나온 아이큐브라는 제품입니다. 색상은 블랙하고 화이트 두 상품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사이즈가 작습니다. A4 용지 정도 사이즈밖에 안 됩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일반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 장착이 조금 힘듭니다. ITX라는 굉장히 소형 메인보드가 있는데요. 그 메인보드만 장착이 가능한, 파워 역시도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파워의 반만 <laughs> 이런 파워가 들어갑니다. 안에 넣을 수 있는 부품 자체가 굉장히 한정적이고요. 고사양으로 올라갈 수 없는 기본적인 사제 쿨러 제품 자체가 장착이 힘듭니다. 인텔 기본 쿨러 같은 그런 쿨러들을 보통 플라워 형태라고 하는데 그런 쿨러밖에 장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뭐 장착하신다면 125mm까지 장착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셔서 보시면 한두 개 정도 있더라고요. SSD 같은 경우에도 6.5인치 제품이 앞쪽에 하나, 여기 아래쪽에 하나, 이렇게 총 두 개까지밖에 장착이 안 되고 3.5인치 큰 하드 있잖아요. 안녕, 다음 시간에 절대 여기 장착이 힘든, 요즘엔 SSD가 M.2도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그쪽으로 조금 더 많이 활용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단점으로서는 5만원대 케이스면 이거 한 두 개 정도 넣어주셔서 이렇게 한 두 개 정도 장착하면 사람들이 조금 더 좋아할 텐데, 야, 난 이게 왜 자석으로 안 돼 있나 그랬더니 이거 알루미늄이네. 알루미늄이네요, 재질 자체가. 상단이랑 하단 같은 경우에 지금 보이시지 않겠지만 다 타공이 돼 있어요. 환풍에 조금 더 유리한 장점이 있지 않을까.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폭 155, 높이 238, 깊이 263 정도 되니 해외 출장 갈 때도 캐리어 안에다가 집어넣어 놓으면 오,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래픽카드 자체가 굉장히 작게밖에 안 들어가서 240mm짜리 그래픽카드까지밖에 안 들어가고요. 개인적으로는 쿨러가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그런 그래픽카드들은 웬만해서는 장착이 가능하지 않을까. EM텍 3060 제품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가능. 자, 이렇게 오늘 아이구주에서 제공해 주신 케이스 3종 하나는 밑에 있어요. 개인적인 생각에선 가격 대비 성능으로는 4만원대에서 이 정도면 거의 얘가 다 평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원하는 사람들 생각 외로 많거든요. 이렇게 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고싱이 형이었고요. 구독은 홀수, 글은 필수, 알람 설정은 박수 치면서 다음 시간에 좀 더 멋진 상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